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고라니, 오뚜기, 물고기, 언덕길, 귀걸이, 수박씨.
국거리, 코딱지, 나누기, 아가씨, 끈끈이, 물장수.
굳은 살, 광나루, 판가름, 지은이, 응어리, 뱁새눈.
갈비찜, 군고구마, 금은밤, 며느리, 봉우리, 꺼병이, 일거리, 알감자, 덩굴손, 굳히기, 굴렁쇠, 부싯돌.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